사월 이십일 화요일 가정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고백할 찬양은 내 맘의 눈을 여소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아, 여러분 생각하는 사람으로 유명한 로댕이라고 하는 작, 아, 조각가를 아실 겁니다. 로댕은 독자적인 예술 분야로 어, 이 조각이라고 하는 것을 격상시킨 아, 최초의 현대 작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로댕은 관습에 얽매이지 않고 어, 자신만의 독창적인 작품을 어, 창조하는 것으로 유명했지만 또 한 가지 어, 자신의 시끄러운 사생활로도 되게 유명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당대의 어떤 예술 평론가들에게 환영받지 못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어느 날 이 로댕과 친분이 있었던 작가 조지 버나드 쇼가 한 작품을 보여주면서 평론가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최근에 제가 한 작품을 입수했습니다. 이 작품에, 이 작품을 만든 사람은 로댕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이 작품에 대해서 평가를 해주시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로댕, 이 로댕의 작품이라고 하는 그 말을 들은 이 평론가들이 그때부터 하나같이 혹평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한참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이 버나드 쇼가 잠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중요한 실수를 했습니다. 어, 자세히 보니까 이 작품은 로댕의 작품이 아니라 미켈란젤로의 작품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평가를 이어가자고 이야기를 했는데 더 이상 아무도 어, 말을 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떤 이야기겠습니까? 아, 사람들은 그 작품 자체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객관적인 평가를 한 것이 아니라 이것이 누구의 작품인지 그거, 그 이야기를 듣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선입견을 따라서 그 작품을 바라봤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우리는 어, 내가 보는 것을 깨닫고 또 보는 것을 믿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사실 어떤 면에서 우리는 내가 믿는 것을 보고 내가 믿는 대로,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보는 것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서 바로에게 경고하셨습니다. 내 백성을 내보내라. 그렇지 않으면 이번에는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가축들에게 임해서 애굽에 있는 모든 가축들을 죽게 만들 것이다 라고 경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정말 하나님의 말씀처럼 애굽의 들에 있던 모든 가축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에게 속한 가축들은 죽게 만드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속해 있는 가축들은 하나도 상하지 않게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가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졌는지 사람을 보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보내서 그 실태를 조사하고 그 상황을 관찰해서 보고자 했던 겁니다. 아마 바로가 보냈던 사람들이 돌아와서 있는 그대로 보고를 했을 겁니다. 바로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보고 들었지만 그러나 그의 마음은 여전히 완고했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바로가 무엇을 보고자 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는 정말 있는 그대로의 어떤 객관적인 그 사실을 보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영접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어떻게 해서든 부인하고 부정하고자 했던 그 마음으로 그 현상들을 살피고 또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그 일들에 대해서 같이 절하고 폄하하는 그런 선택을 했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런 모습이 바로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도 나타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걷는 동안 얼마나 많은 그런 경험, 기적들을 경험했습니까? 하나님께서 낮에는 불, 구름 기둥으로 또 밤에는 불 기둥으로 지켜주셨고 또 날마다 만나를 내려주시고 메추라기를 보내주시고 또 물이 없을 때는 반석에서 물을 내셔서 그들을 먹고 마시게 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금만 어려움이 찾아오면 어, 불평이 생기고 또 조금만 위험한 상황이 생기면 언제 하나님이 계셨냐는 것처럼 하나님과 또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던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어떤 현상이나 어떤 기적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그분을 인정하고 살아가느냐가 아닐까 싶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여러분, 보고 믿는 자도 귀하겠지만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귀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것, 눈에 보이는 어떤 현상들, 가시적인 것들, 그것이 있으면 믿겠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어떤 현상적인 것, 초자연적인 어떤 기적, 이런 것들보다도 하나님 그분을 향한 어떤 갈망과 추구, 그리고 우리 안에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단단하게 붙잡는 그런 믿음의 자세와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눔 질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은 범사에 하나님을 얼마만큼 인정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함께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어떤 현상들에 더 주목하고 또 그런 것들을 추구하면서 살아왔던 그런 모습들은 없는지, 우리에게 어떤 것들이 더 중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서로 함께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도 주님을 향한 변함없는 신뢰로 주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